안녕하세요. DEEP MAKAI의 김승현입니다.
네, 아트오브 엠엠에이의 이은주 관장입니다.
파이브라운드 서진수입니다.
그리고
안녕하십니까, 손진수입니다.
자, 저희가 또 긴급하게, 정말 긴급하게 모였죠. 오늘 카톡을 해서 모이게 됐는데 최초의 한일전 메인 이벤트이자 플라이급도 최초의 또 랭커 진입을 할 수 있는 이런 또 메인 이벤트 매치가 잡혀서 박현성 대 타이라 타츠로 선수 경기 프리뷰를 하기 위해서 또 모였습니다.
호호.
일단은 뭐 요 부분은 승자 예측은 조금 이제 건너뛰고 이런 거는 또 승자 예측을 하긴 좀 애매하잖아요. 한국 선수는 또 뭐 한국 선수 당연히 뭐 어, 응원하는 거니까 승자 예측은 좀 이제 건너뛰고 어, 경기 양상이라던가 뭐 이런 어떤 식으로 좀 흘러갈지에 대해서 그 부분에 좀 집중을 해서 한번 대화를 나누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응원하는 거니까. 그렇지. 국뽕
일단 배당, 배당은 완전히 언더독이에요?
일단 저 예. 아우, 배당은 엄, 아니, 엄청 크지 않더라고.
완전히 언더독이야? 엄청 크진 않아?
이백?
어, 이백 몇, 어, 플러스 이백
음,
아, 역시 배당 체크하시는.
몇으로 봤어요. 예.
음, 어.
<laughs> 어, 지피티한테 안 물어봤습니까?
지피티한테 물어봐도
아, 아, 오늘은 지피티한테 안 물어보고 영상을 봤어.
<laughs>
어, 영상을 보고 왔어요.
아, 맞아. 보니까 보고 있더라고.
예.
오늘은 제가 수업을 또 하느라 너무 긴급했잖아요. 솔직히 수업을 하느라 방금 수업이 또 끝난 나머지 제가 좀 숙지를 못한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또 이제 오늘 영상을 보신 이윤준 관장님께서 어,
네. 일단은 조금 이제 희망적인 방향을 찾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열심히 봤거든요. 이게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데미안 마이아가 갑자기 타격봉 받았을 때 기억나세요?
네.
어, 그때 막, 막 쳐맞았잖아요.
그
근데 상대가 벤 아스크렌이었잖아요.
벤 아스크렌이었어.
<laughs> 근데 그때가 잠깐만 있었는데 상대가 벤 아스크렌이야.
아, 그렇죠, 그렇죠.
거의 둘이 막 이렇게 그냥 휘린드 돌았잖아. 둘이 둘이 휘린드 돌았어.
아, 그죠, 그죠.
그거 그거 잘 아시죠?
희대의 명경기.
어.
그 어쨌든 그게 비교하자면, 비교하자면 그런 거고.
에. 둘이 할만했던 거거든. 어, 이 새끼는 타격전으로 잡을 수 있다. 어. <laughs> 이 새끼는 타격전으로 잡을 수 있었다야.
아, 그죠, 그죠.
걔네 둘 다.
어, 그지, 그지.
하지만 요번 경기 살짝 결이 다르긴 하니까.
결이 다르긴 하지만 이제 완전한 거의 grappler였었는데
어.
음.
타격이 좋아진 케이스잖아요. 그러니까 born to grappler란 말이에요.
아, 그쵸.
근데 그 서, 그런 사람이 갑자기 타격봉을 좀 입었을 때에 약간 grappling보다 타격에 욕심을 낸다
아, 맞아, 맞아.
빈틈이 좀 생기지.
그지, 그지.
했을 때 이제 찬스가 생긴다. 근데 약간 지금 느낌이 이 스트레이트가 되게 긴데 머리가 가만히 있더라고요.
응.
이거는 무조건 이게 카운터 잘 걸면 한 대 걸 수 있는 타겟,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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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음.
타겟이 고정돼 있으니까 이게 머리가 움직이면서 쳐야 되는데 너무 깔끔한 타격을 아직 배우고 있는 너무 착한 타격가?
네. 정석 타격.
어, 정석 착한 타격가. 아직 야생의 타격은 아니더라.
음, 음,
어, 그 부분에서 조금 박현성 선수가 물론 전반적으로 이제 밸런스는 완전히 밀리지만 좀 살아남는다면 grappling에서 어, 그 난, 그 난전에서의 몇 번 좋은 히트를 맞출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의견입니다.
음. 예, 예, 예.
네.
그러면은 일단 좀 타격전을 좀 해야 된다.
해야 한다.
어떻게든 해야 된다. 약간 이런.
그죠, 그죠. 아, 사실 grappling에서는 수준 차이가 나지 않을까요?
음. 아.
타츠로가 너무 잘하니까.
어.
음.
그러면은 만약에 이윤준 관장님께서 박현성 선수의 좀 세컨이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제 또 그럼 할 말이 있지만 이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음.
이론적, 이론적으로 레슬러는 먼저 도망가서 sprawl 연습하면 져요.
음. 어.
어, 레, 그러니까 너무 극강 레슬러한테.
아, 아, 아.
어.
물론 어느 정도면 상관이 없겠지만 너무 센 레스 grappler인데 어설프게 sprawl 연습하면은 그냥 지는 게임이고 그냥 심리적으로도 지잖아요. 도망자 포지션이잖아요.
그죠?
어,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먼저 역으로 뭐 two clinch에서 underhook을 판다든지 뭐 빰 싸움을 먼저 한다든지 해서 얘랑 한번 레슬링 grappling으로 맞다이를 한번 떠야 돼. 그 다음에 살아남았을 때의 타격이 된다가 이론적으로는 맞는데 그게 이제 가능할까라는 의구심이 약간 드는 상태입니다.
기량 차이가 크면 그게 좀 힘들다.
음. 그쵸. 사실 그래서 저도 선수 때 그랬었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아소리 형이 쿠메 타카스케랑 준비할 때에 준비 기간이 길었으니까 엄청 먼저 조금, 아 물론 아 그때는 뭐 스프, sprawl을 많이 연습을 했지만 그 후에 이제 먼저 뭐 aggressive하게 압박하는,
아, 아.
음, 음, 네.
레슬러가 뒷걸음질 치면 레스, 레슬링이 약해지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그 압박하는 그림을 많이 훈련을 했었는데, 그죠, 그죠.
Two body 이런 거 많이 했었죠. 어, two body.
바디 쳐, 먼저 압박하다가 바디 치고 sprawl하고 먼저 진흙탕 걸고 요런 그림을 좀 만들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사실 너무 급작스럽게 또 대진이 바뀌어가지고.
그치, 너무 짧으니까.
요번에 또 거의 뭐 타격가를 상대로 좀 준비를 하다가, 근데 그 타격가를 상대로 준비하던 것도 사실은 급오퍼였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음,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삼 주인가? 이 주?
아, 근데 타격가를 상대로 급오퍼는 사실 할만하거든.
음.
타격가로서.
아, 타격가, 타격가로서 할만해.
음.
왜냐면 이 타격이라는 게 또, 어, 모르는 게 또 있고, 또 이제 공략할 수 있는 부분들이 또 어느 정도 또 있고 하니까, 또 이제 grappler를 상대로 급오퍼는 사실 조금 준비할 게 너무 많기
모르는 거거든. 예.
맞아요. 준비 시간이 오래 걸려.
때문에 좀, 에, 조금 이제 어려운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이제 박현성 선수의 뭔가 이런 희망적인 또 이런 부분을 저희가 또 찾아서 또 말씀을 또 드리는 게 또 좋은 거고, 또 우리 또 서진수 파이브 라운즈 어, 청구역에 어, 또
그죠? 아, 씨발, 씨발.
<laughs> 신당역에 또 서진수 관장님 또 한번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박현성 선수가 좀 더 타격적으로 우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타츠로 선수가 주먹도 약한 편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깔끔하게 치는 주먹들이 날카롭게 나오긴 하는데, 그 생각보다 박현성 선수도 부드럽게 잘 움직이거든요.
어,
잘 움직이면서 카바, 커버하면서 흘리고서 때리고 막으면서 들어가는 것들도 좋고, 그리고 카프 킥, 킥의 활용도도 되게 좋으시고. 근데 이제 제가 바라는 거는 조금 더 욕심을 내서 우리가 넘어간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씨발 이 새끼 죽인다라고 생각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압박을 하면서 싸우시면 좀 더 많은 좋은 그림이 나올 것 같고, 그렇게 된다면 이 라운드 안에 끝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아.
그리고 박현성 선수가 주먹이 세요. 생각보다 많이 세요. 그리고 그 최근에 타츠로랑 싸웠던 친구들 보면은 다 주먹이 강하지 않았어요.
음.
그리고 그 걔 로, 로이발? 걔
로이발도 살짝 그 짤짤이 이미지가 조금 있긴 있죠.
네, 주먹을 잘 치는 거죠.
어.
되게 잘 쳤는데 반응을 못 하더라고. 근데 이제 박현성 선수는 일자로 나오는 주먹도 잘 커버해주고 하나 둘 세 번째부터 맞추면 그때부터 휘청휘청 거릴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거 몇 번 딱 들어가면 타츠로 좀 놀래서 똥태클 들어오고 나서 몇 번 방어하고 약간 빨리면 그때 또 다시 들어가서 또 때리고. 그래서 압박을 안 멈추면 저는 충분히 가능성 있다고 봅니다.
아. 근데 우리 또 손진수 선수가 또 서진수 관장님 말씀하시는데 뭔가 표정이 오묘했어. 뭔가 할 말이 많은
아예.
아니, 할 말이 많아요.
듯한.
이 라운드에 피니시를 이제 생각한다는 게 어, 쉽지 않은데 어쨌든 쉽지, 왜냐면 피니시를 당한 적이 없는 선수예요.
어. 어. 아. <laughs>
열일곱 번을 싸웠는데 피니시를 당한 적이 없어. 아니면 대부분 이런, 그러니까 뭐 모르겠어요.
어.
저는 이제 피니시를 안 당한 선수랑 할 때
명장이야.
<laughs>
피니시를 시킨다는 게 진짜 어려운 거잖아.
아니 그러면 씨발 토프리아는 어떻게 시켜서 다.
네. 그러니까 토프리가 대단한 거니까.
그럼 박현성도 대단할 수 있잖아.
아니 그러니까 뭐야, 불가능한 아니라 놀라, 놀랍다는 거지.
<laughs> 그지.
어.
오, 되게 이 라운드 한 번도 피니시를 당한 적 없는 선수를 이 라운드에 피니시를 보낸다니까 놀라운 거지.
이, 어. 아.
근데 어찌됐든 어 제가 사실 오늘 올렸지 않습니까, 이미 분석 영상을.
아, 또 손진 선수가 또 오늘 분석 영상을 또 올렸죠.
어. 맞아요.
또 이상한 화면 비율로.
그래서 제가 여기 아
이상한 그 화면 비율 있잖아. 정사각형인지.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야죠.
어, 그 제가, 제가 끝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어.
마지, 마지막에 그거 음성도 잘리던데.
어쨌든 음성도 녹음이 안 됐어요.
내- 내가 오늘 여기 오는 길에 봤거든.
<laughs> 핸드폰 이상한가 봐요.
음.
벼락치기로.
격자랄 손진수 구독 좋아요 하시고요.
그래.
빨리 그거 봐서 가서 보시고.
어. 어.
근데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 타츠로 타이라가 만만한 녀석이 아니다.
아유,
현성이야가 굉장히 많은 응원을 필요하다. 그래서 결국에는 되게 쉽게 생각하면 결국에 안 넘어지고 때려서 이겨야 된다.
그치.
이거예요. 결국 어떻게 안 넘어지고 때릴 건데 난 문제가 되거든요.
예.
현성이에 대해서 좀 잘 알아야 돼. 박현 선수는 내가 바로 잽을 맞출 수 있는 거리에서의 강점을 보이는 스타일이에요. 타격도. 그러니까 타격도 여러 스타일이 있잖아요. 내가 킥거리에서 강점을 보이는 스타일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내가 진짜 바로 가서 내 잽 바로 맞출 수 있는 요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서 강점을 보이는 스타일이에요.
짧은 거리.
그러니까 요런 스타일들이 예를 들면은 그 끝판왕에 있는 게 페트리안, 어, 페트리안, 그리고 예, 그리고 뭐, 뭐 조슈아 반 같은 체급에, 그리고 뭐 데니게 약간 요 정도가 있어요.
도프리, 아, 페트리안. 아, 맞네. 페트리안 너무 가깝지. 예. 음.
토프리아 같은 경우는 폭발력이 있으니까 좀 논외로 가져가야 되고, 폭발력이 없는데 가까이서 싸우고, 싸우고 싶어하는 애들은 딱 그런 내, 느낌이란 말이에요.
예.
근데 걔네들의 특징이 뭐냐, 디펜스가 굉장히 좋다는 거야.
그쵸.
근데 현성의 디펜스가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이제 좀 더 레벨 체인지를 사용을 해야 된다. 왜냐면은 본인보다 큰, 큰 상대잖아요, 타츠로 타이라가. 그럼 내려 찍는 펀치가 만만치가 않거든. 왜냐면 결국 아래에서 위로 올려치는 펀치보다 위에서 아래로 찍어 내리는 펀치가 세잖아요.
그쵸. 중력의 힘을 받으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laughs> 끼워놨는데 두호 형이 최근에 이제 발전한
모르겠네.
어, 아니 진짜 중력의 힘을 받잖아.
모습을
이 중력이 도와주면서. 예.
들어보세요.
어.
그러니까 그래서 아, 나 뭔 얘기 하려고 그랬지? 아 그래, 두호 형, 두호 형이 이제 이제 본인보다 작은 상대랑 싸우는데 레벨 체인지를 잘 쓰더라고요. 그래서 랜드웨어가 뭘 하려고 하면은 싹 내려가면서 카바가 좋아지고 랜드웨어가 이제 뭘 할 게 없어지고 약간 요런 느낌의 레벨 체인지와, 그리고 사실 윤준이 형이 말한 부분도 굉장히 공감을 했는데, 얀이 이번에 그 아저씨 하나 잡았어요. 십이 위 아저씨.
알아요. 예.
십이 위 아저씨 하나 잡았는데 아저씨 잡을 때 보면 먼저 이렇게 딱 앞손 잘 올리고 카바 딱 올리고 들어가서 어 튀어나오네 싸잡아서 collar tie 들어가서 upper body 쓸어내리고 빰 잡으면 바로 후드려 까고 요런 느낌을 가져왔거든요. 근데 야는 이걸 수없이 당해왔을 거 아니야, 몇 년째. 그러니까 엄청나게 잘하긴 하는데 그런 느낌의 공격들이 있어야 결국엔 타격이 불이 붙어서 붙을 거 아니에요. 안 붙을 수가 없단 말이야. 타격이 불이 붙어 결국엔 붙게 돼 있는데 거기서 안 넘어지고 승기를 잡을 수 있다. 그래야 붙었을 때 타츠로 타이라가 씨발 이거 붙으면 내가 쳐맞네? 내가 좀 부담되는 게 있네라는 걸 심어줘야 돼요. 타격가, 아니, grappler한테. 그래서 예를 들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body 무조건, body 무조건 가야 되고 카프 킥 무조건 쌓아야 되고 붙었을 때 존나 패야 돼요.
음.
그거, 그게 이제 확보가 안 되면은 이기, 이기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 된다.
그냥 셋 다 똑같은 말이네. <laughs> 셋 다 똑같은 뭐 똑같은 거 바라보고 있네.
그쵸. 근데 이제 박현성 선수의 경기, 그동안의 경기를 봤을 때 뭔가 그 지저분하게 이렇게 걸어놓고 뭐 때린다든지 이런 모습은 사실은 뭐, 예,
없죠,
잘 안 나왔죠.
거의 안 나오고 이렇게 딱 어느 정도의 깔끔한, 깔끔한 느낌으로 이렇게 막 뭐 knee kick 약간 뭐 이렇게 막 빰빰빰 knee kick 약간 요런 느낌, 좀 정석의 그런 몰아놓고 강하게 패는 그런 느낌이었어가지고 지저분한 걸 조금 이제 연습을,
깔끔하게 잘 싸웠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맞아, 맞아.
할 시간이 그러니까 부족하니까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그렇게 따지면 아, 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예, 예.
근데 어쨌든 계속 대비를 하고 연습하고 상상을 해야 되고, 그리고 grappling 부분에서 또 제가 일본인이랑 제일 많이 싸운 사람 아닙니까 여기서? 제가 일본인이랑 제일 많이 싸웠어요.
그쵸. 예.
근데 일본 애들 grappling 할 때, 그러니까 걔가 약간 일본식이랑 다게스탄 체인 레슬링이 섞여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다게스탄 체인 레슬링으로 나이가 먹으면서 좀 더 발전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번에도 더 발전해서 나왔을 수도 있고. 근데 그거를 얘가 타츠로 타이라가 백으로 태클을 쓴다 그래서 내가 백으로 방어를 하잖아요. 뭔가 어 같이 sprawl 어정쩡하게 해서 뭐 손목 컨트롤해서 겨드랑이 파서 일어나서 요렇게 방어하려고 하면은 백 퍼센트 잡아먹힌다고. 계속 매달린다고. 그런 애들. 그런 애들은 백으로 칠 때 백이십으로 쳐야 돼요. 빵! 쳐서 한 번에 공간을 확보하던가, 예를 들어서 브라이스 미첼이랑 토프리아랑 싸웠을 때처럼 토프리아 같은 경우에 스탠스가 낮으니까 sprawl을 완전 쭉 빼버리거든요. 바로 그러니까 애매하게 이렇게 겨드랑이 파고 이런 게 아니라 sprawl을 아예 쭉 빼버린다고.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가야지, 안 그러면 계속 엮입니다.
그 엮이는 상황을 없애야 돼요. 그래서 sprawl은 강하게 초장에 잡아야 된다. grappling 섞이지 않으려면.
힘을 좀 많이 써야겠네.
그러니까 초장에 써야 돼요. 그러니까 그걸 나중에 생각해서 지금 좀 같이 간을 맞춰보자 하면은 이미 언더 파이고 더블 잡혀가지고 넘어간다. 그러면 이미 늦으니까 초장에 빠방 주고 따다닥 이런 느낌이면은 베스트일 것 같다.
음. 음. 그러면 지금 저희가 얘기한 것 중에 좀 빠진 부분이 누웠을 때의 그런 상황을 사실은 얘기를 안 했잖아요, 지금.
음, 그쵸?
박현성 선수가 아예 등을 대고 뭐 누웠다던가, 뭐 아예 넘어졌다라던가 이럴 때는 좀 그 좋은 모습을 또 보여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요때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오히려 이제 메인 이벤트여서 기회가 있는 것 같다라고 했었거든요.
예. 음, 음,
오 라운드라서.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을 하는 거지. 사실 백 컨트롤이 너무 좋으니까 타,
타츠.
타츠라 타이로요.
어, <laughs> 타이로가. 그래서 어느 정도 백
타츠로?
타츠라 타이로.
캐치가 됐을 때에는 약간 탭만 안 치고 라운드를 좀 흘려보내서 어, 끝나고 나서 그럼 다시 찬스가 나니까.
버틴다.
근데 이 찬스가 다섯 번 있는 거야.
<laughs>
어, 어, 다 넘어져 다섯 번 있는 거야.
다, 다 넘어져도 다섯 번 있는 거야.
동전이 다섯 개 있는 거야.
어.
게임 하는데. 그런 느낌으로. 아, 근데 이거, 이, 이거는 근데 꽤 중요한 얘기예요.
근데 진짜 그렇게 가야 돼. 내가 볼 때 가야 돼.
왜냐면은 얘기를 했듯이 길 더 길고 그 상대 선수가 박현성 선수보다.
네.
그래서 박현성 선수가 좋아하는 거리를 만들기 전에 이미 잡혀있지 않을까라는 그림이고, 그거를 이제 진수 말대로 완전 개 미친 sprawl을 하더라도 또 두세 번, 네 번, 다섯 번 계속 엉겨붙을 애기 때문에 무조건 넘어갈 것 같고, 근데 그때 너무 체력을 다 미친 듯이 쏟아내서 escape를 해.
음.
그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조금 체력 낭비를 하더라.
누워서 좀 잘 쉬어야겠네.
요게 요 시합이 있었어요.
어?
심지어 헤비급에서 알메이다랑 데릭 브런슨이 싸웠을 때 알메이다한테 브런슨이 넘어가서 escape를 안 해.
예. 예. 음.
누워있어.
<laughs>
이렇게 풀 마운트를 잡히고 누워있어 이렇게.
그러니까 좀 쉬는 거지. 음.
그래서 어 그냥 오는 pounding 자꾸 이거 pounding만 이 정도로 캐치를 하고 그냥 계속 escape를 안 해.
어, 아예 마운트 줬는데?
음.
아니, mount full mount를 다 따이고 거기서
어,
움직이면 힘들잖아.
움직임이
어, 그러니까.
어.
힘드니까 코인 다섯 개 가지고 했는데 한두 번 성공할 뻔했거든요.
어.
근데 지긴 했어. 지긴 했어. 판정패하긴 했는데.
맞아.
아, 판정까지 갔네, 그래도.
어 근데 그거 되게 졸이면서 봤어요. 야 이거
맞아, 맞아.
아니, 데릭 루이스는 이게 진짜로 하나잖아, 하나.
어 데릭 로이스
어.
아.
데릭 로이스 일어났다. 사람들 나 긴장하면서 봤어 그때.
아. 그치.
오 라운드였거든요. 어, 이것도 이 메타도 괜찮다.
아.
<laughs> 메타야, 씨발.
그러면 확실히 좀 이 grappling 부분에서 열세라는 좀 이런 공통적인 의견이 좀 음, 있는 거고, 그냥 버려라.
아, 저는,
넘어졌을 때는 그냥 조금 아끼고 최대한 이
예. 왜냐면은 준비 시간도 없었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아싸리 그냥 깔끔하게 버리고 코인 다섯 개
음.
그치.
이거 믿고
그래도 뭐, 뭐, 뭐
야, 진짜 존나 터프하게 싸워야 되네.
그쵸. 사실은 그냥
쉽지 않겠지만 박현성 선수도
잡아 먹으려고 해야 되네. 서 있을 때.
박현성 선수도 생각보다 피니시가 백 초크로 많긴 하거든요. 근데 뭐 그 친구랑 그 친구는 너무 그거에 특화된 친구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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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이게 grappling은 저도 진짜 오래 했지만 그래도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조영승이나 뭐 정희성이나 요 정도 이제 블랙 친구들 진짜 오래 한 친구들한테는 애기가 되거든요.
아우, 쟁쟁하죠. 어. 아, 그럼요.
어, 근데 이거는 이 수준 차이가 단기간에 절대 극복 못하는 그게 있어요.
음.
근데 예, 상대는 아예 어렸을 때부터 그냥
아.
완전 어렸을 때.
그치, 그치, 그치.
grappler로 태어난 애라서
진동 소리를 듣던 애니까.
야.
음, 그게 아마 그 극복은 안 될 것 같고.
야, 이 주짓수 짬 차이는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네.
맞아요.
맞지? 이 주짓수는 이변이 없는 영역.
이변이 없는 영역인 것 같아요. 어.
야, 그러면 또 이게 종합격투기니까 사실 종합격투기는 또 있잖아요. 또 그런 게 이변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그런 게 또
이변이 있죠. 예, 있죠.
그럼.
예.
있고, 박현성 선수가 또 괜히 무패겠습니까?
음, 음, 음.
그니까요.
맞아요.
어떻게든 또 기회를 포착해서 또 뭐 이렇게 피니시 시킬 수 있을 정도의 또 능력은 가지고 있는 선수인 게
그니까요.
맞아요.
또 충분, 충분한 거고 또.
맞아요, 맞아요.
어.
이 후반전에 무조건 기회가 계속 나올 수 있다니까. 코인 다섯 개 있을 때 마지막에 상대도 지쳤을 때 약간 sprawl이 막 한두 번 성공해. 근데 얘가 좀 헐랭이야. 그럼 그때에 이제 그럼 압박이 먹힐 거란 말이야, 그때는.
형은 오히려 후반전에 더 어,
어, 난 초반에는 가능성은 없을 것 같고, 초반에 아예 가능성이 없을 것 같고, 초반에는 진짜 버려야 된다는 느낌이고, 후반전에 어, 서로 뭔가 헐랭이야.
저도, 저도 후반을 봐야 된다. 보려면.
어, 스크램블 했는데 약간 탈출이 됐어. 그럼 그때에 이제 박현성 선수는 그래도 상대 선수는 약간 타- 착한 타격가라면은 박현성 선수는 그래도 약간 죽이려고 하는 타격을 하고 있잖아요.
하드한 타격가죠. 예.
어, 어, 그래서 그 부분에 희망을 걸어야 되지 않을까.
과장님은요?
아, 아, 저도 뭐 같은 의견이긴 한데 저도 이제 타격전 상황에서 그 먼저 치고 붙을 것 같거든요. 먼저 치고 붙을 것 같은데, 아, 타, 타, 타이로가 먼저 치고 붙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그 상황에서 같이 위로 치다가 클린치가 나올 것 같아.
타츠라가 타, 타츠라가요? 어.
먼저 쳤을 때.
예.
그거에 대한 반응을 주먹이 아니라 무조건 knee kick 그냥 갖다 박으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
Knee kick. 음.
어차피 넘어질 거면
그치, 한번 쏴, 쏴서 죽인다라는 느낌은 보너스, 보너스.
한번 한번 쏴 이걸 한번 쏘면은 어 아니 보너스도 있지만 존나 로또 터질 수도 있.
<laughs> 그니까, 그니까.
옛날에 고미 고미타카노리랑 무슨 그레이시 있거든.
예. 예.
고미타카노리 옛날 프라이드 경기 보면은 시작하자마자 걔가 태클 치는데 그냥 갖다 박아서 경기 끝나요. 그 경기가 있어요.
아.
근데 그런 걸 딱 보면은 뭔가 이 실패하더라도 부담이라도 좀 어, 어, 부담이라도 좀 이게 되고 이런 게 좀 라운드 막판에는 그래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 아. 넘어가더라도 씨발 한번 쏜다. 아.
근데 난 어,
아, 이게 코인이 다섯 개가 있으니까 시도를 해보면 좋은 것 같긴 해요. 그 카운터 knee kick.
어, 그렇죠.
어, 그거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왜냐면은 예, 박현성 선수 경기를 좀 봤을 때 일단 그 거리 잡을 때 조금 시간을 좀 이렇게 좀 많이 좀 잡더라고요.
많이 주죠.
시간을 좀 많이 잡고 정성을 좀 많이
음,
음.
쏟더라고요. 거리 잡을 때. 그러니까 조금 그런 부분에서 뭔가 먼저 치고 들어오는 애를 뭐, 뭐 김승현처럼 라이트를 갖다 박아서 상대방을 쓰러뜨리는 어, 이런 스타일이 좀 아니더라고요.
음, 맞아.
네.
어, 들어올 때 저는 딱 들어오면 딱 바로 삐비빅 하면 딱 나가거든요. 바로.
감각, 감각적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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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비빅 하면 팍 나가면 딱 쓰러져 있거든. 근데 요런 게 박현성 선수한테는 지금까지 경기를 봤을 때 좀 없었기 때문에 반응하면 늦을 것 같아. 위로는.
아, 아.
그래서 저는 요거나 요거 이거 시도 한번 좀 해볼 법하다.
어퍼컷? 네, knee kick.
그리고 넘어지면 예.
그럼 제 희망사항이 있어요. 코인이 다섯 개잖아. 한 번은 knee kick을 하고, 어, 내 비트코인 희망자니까.
<laughs> 자꾸 코인 얘기하시네. 물려.
어. 자, 이제 한 번은 나는 진짜 오히려 역으로 선태클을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
아.
아
진짜로. 아, 선태클을 넘기란 말이 아니라 딱,
음.
아니 거기서 저 바로
딱 여기, 여기서 이제 가자 이거 여기서.
아, 클린치 싸움 하자.
어.
바로 막 앞목 잡고 막 뒤로 가고 막 지랄해버리면 어떡해.
이상한 거 많이 써요.
어.
그러면 이제 그 코인 저, 그, 그, 그 코인,
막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막
어, 막 그지 같은 거 많이 써.
그 코인, 그, 그건 실패한 거지 이제.
예.
어.
네.
그럼 굳이 위험을 감수할 필요 없다고 봐.
이제 코인 하나 버린 거지 그러면.
알렉스 페레즈가 선태클 했, 그 넘겼다가 괜히 잡혀가지고 <laughs> 고생했어요, 괜히.
예. 어.
근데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해도 되는 레슬러가 있고 해도 되는 레슬러가 있고 하면 좆되는 레슬러가
음. 근데 약간 이런 거 있잖아.
내가 볼 때는 그 다게스탄에서 데려야 돼.
있는 것 같아.
모카예프 정도 돼야 돼. 내가 볼 때
예.
근데 로이발도 태클 중간중간에 섞어서 넘기긴 했었어요.
타, 타츠로한테서 태클 하려면.
그치? 그러니까 어쨌든 아무리 강한 레슬러도 공격이 들어오면 sprawl을 해야 되잖아.
넘어가긴 해요.
방어를 하게 되어 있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약간 스쳐 지나가는 하단에서 바로 클린치 싹.
방어를 하게 되어 있지.
약간 요렇게 해서 좀 할 수 있으면은.
아, 형, 형님은 좀 클린치 싸움 해보겠다.
예. 조금 이제 복잡하게 만들어서 요거를 맞출 수 있게끔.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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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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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음.
한 번은 카운터 knee kick, 앞차기.
그런 거 있잖아.
이게 저는 카프 킥은 조금 불안하다고 보는 게 이게 옆으로 오는 킥들은 레슬러들이 좋아해요.
아, 나도 카프 킥은 좀 불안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타고 들어갈 수 있거든. 근데 이게 앞으로 오는 프런트들은 조금 이제 들어가기 불편해서
맞아, 맞아.
부담스럽죠.
조금 차올려야지.
아싸리, 어, 카프를 버리고 프런트
예.
앞차기로.
앞차기, 얼굴 앞차기 이런 거 주다가 진짜 막 올 때 flying knee kick 한번 준다든지.
어렵다.
결국엔 뭐 다 비슷한 거네. 우리 저 생각이 또.
저는 근데 좀 걱정되는 거는 전 코인이 지금 현성 씨한테 세 개밖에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게 너무 급, 급하게 오퍼가 들어와서
예. 아, 왜? 체력적으로? 예.
음.
준비를 못해서 그래서 제가 그, 그래서 생각한 거는 초반부터 화력을 존나게 뽑아내버려가지고 그냥
음.
하...
완전 진짜 그 씨바 너 죽고 나 죽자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땡초를 서로 만들어버려 이 라운드까지 그냥 이 라운드까지 서로 막 이렇게 이게 돼버리면 더 기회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오 코인을 다 쓴다고 생각해서 느리게 가버리면은 오히려 더 쉽게.
예. 요것도 지치면 사실 빠따도 안 나오고,
그렇지.
맞아.
어, 요 그니까요.
그것도 리스크예요.
에.
어.
그 어떻게든 현성
코인을 다 썼는데, 어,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원하는 상황이 나왔어. 막 압박하는 상황이.
피니시를 못해 근데.
근데 이게 이게 안 되면 현성 씨는 지금 이게 좀
근데 피니시가 안 돼. 예.
근데 그럴 것 같지 않아요?
꽤 센 편이라서.
음.
여기 이래도 잘 칼춤을 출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 하더라고요.
아, 누가 박현성 선수가?
마음속에. 네.
야, 그
근데 운동 진짜 열심히 한다더만.
뭐 항상 열심히 하는 하니까 이렇게 기회가 온 거 아닐까요?
음.
아니 또 양감독 티비랑 이런 거 보니까 엄청 똑똑하더라고.
음, 음, 맞아.
운동하고 이런 게 엄- 예.
엄청 막 체계적으로 관리 막 하던데.
확실히 기대가 되는 선수이긴 해. 이 경기가 와, 나는 좀 기대가 좀 많이 되더라고. 다른 한국 선수들보다.
아, 그럼.
갑자기 랭커 육 위, 랭킹 육 위랑 한일전을 또 싸워버리고 뭔가 또 이 스타일이 갈리니까 이게 진짜 좀 재밌을 것 같은 좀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그리고 이게 운도 실력이라고 이게 이런 딱 기회를 잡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뭔가 어. 한번 그래줬으면 좋겠다는 희망도 좀 가지게 되고.
아, 뭔가 뭔가 확 그 뭔가 빡 운이 텅 터졌어. 그러니까 잭팟처럼 뭔가 빵 터져가지고 그냥.
음.
근데 내가 좀 이 통계학 전문이잖아요.
아, <laughs> 아 비과학 통계.
통, 통계학 전문이잖아.
<laughs>
지금 박현성 선수한테 모든 게 존나 불리하거든.
어,
뭐 원래 상 원래 급오퍼였지, 원래 상대 타격가였지.
어,
갑자기 랭킹 육 위, 어, 그 타이로 존나 막 grappling 막 어, 장인이랑 갑자기 딱 바뀌었지.
어, 어,
이거 계속 이런 식으로 불행하게 끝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좀 통계적으로.
어.
세 번 안 좋으면 급오퍼 안 좋죠? <laughs> 급오퍼 안 좋죠? 어, 얼색 안 좋아.
아.
타이로 grappler라 또 안 좋아. 세 번 안 좋으면 한 번은 좋게 되어 있어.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한 번이 승리라면 어, 우리
승리까지.
어.
예.
갈배보도 봐봐. 세 번 졌어 내가. 내가 손진수랑 손진수랑 갈배보 했는데 세 번을 졌어.
어,
그 네 번째 판은 이길 확률이 갑자기 존나 올라가죠.
이긴다. 야, 좋아, 좋아.
갑자기. 아. 맞췄잖아 저번에.
그지, 맞아, 맞아, 맞아. 너 시크릿 그것도 다 맞췄잖아.
저번에 통계적으로 갔잖아요. 통계학으로 가서 이 대 두 번 졌으니까 한 번 이긴다 맞췄잖아.
그지?
그랬네.
에, 요번에 저를 한번 믿어보시고 어, 박현성 선수 잘 믿으시고 어. 요거는 존나 오바였다 맞지? 우리 좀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우리 저희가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박현성 선수는 참고하실 필요 없습니다. 열심히 끝까지 준비해서 어, 화이팅 하시고 좋은 결과 또 한국인 최초로 또 플라이급 또 한일전 메인 이벤트 최초 플라이급 랭커 또 최초 진입 요거를 또
음,
그러니까.
저희가 또 응원을 어, 어,
어, 완전 응원합니다.
칼춤!
이렇게 또 마무리하시죠. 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번 주 일요일 박현성 선수 경기 함께 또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